감사와 행복. 매 하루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 한 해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 그리고 내 한 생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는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되도록 감사를 하나의 숨결 같은 노래로 부르고 싶다. 감사하면 아름다우리라, 감사하면 행복하리라, 감사하면 따뜻하리라, 감사하면 웃게 되리라. 감사가 힘들 적에도 주문을 외우듯이 시를 읊듯이 항상 이렇게 노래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아서 하늘과 바다와 산을 바라볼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높음과 바다의 넓음과 산의 깊음을 통해 오래오래 사랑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어 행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들판의 황금 물결도 사라지고 도로에 낙엽이 쌓이며 겨울을 맞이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가을이 힘없이 물러나고 겨울이 당당하게 밀고 옵니다. 가을 걷이를 끝낸 농부들처럼 풍성한 추수감사절로 섬기게 하시고 잘 익은 과일과 야채, 풍요로운 가을 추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마음속에 들어온 욕심과 교만한 생각과 여러 가지 죄악들을 물리치고 사랑하는 마음에 샘솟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드릴 때에 병마가 사라지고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지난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지은 죄들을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묵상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추수할 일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잘 익은 곡식들을 선별하여 안전한 곳간으로 추수할 수 있도록 형제들을 보내 주옵소서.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북녘 동포들에게도 자유롭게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기회와 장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북쪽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정성을 다해 기도할 때 동포들의 인권이 존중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남쪽에도 경제적 어려움이 올 것을 알면서도 정쟁으로 힘을 소모하여 대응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위정자들이 기도하여 지혜를 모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경제적 위험에서 빠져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금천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작은 교회로서 어려움이 있지만 기도하면서 극복할 수 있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단위에 세우셨사오니 말씀을 전할 때 감동이 있게 하시고 각종 은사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과 능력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가대가 찬양할 때 받아주시고 더 많은 인원이 참여하여 큰 영광이 되는 찬양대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풍요로운 이 늦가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에게 맡겨진 달란트를 남겨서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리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